525번입니다. 525번의 스케치면, 이면을 그대로 스케치면으로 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요 도면 그대로 한번 그려보려고 자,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저쪽으로 돌려야 되겠죠? 아, 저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올려야겠죠? 그래서 네, 이렇게 두고 그려보겠습니다. 밑에 50.6 기준이 되는 거 하나 그려놓고 시작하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을 중심선에다가 맞춰서 그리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맨 위에 30파이 그 안에 또 하나 있네. 26인가? 아, 23이네요. 23 C 23 그리고 C 30 23과 30 그리고 30의 경계에서 쭉 떨어지네요. 쭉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쭉 떨어지고 이렇게 라운드 지게 하면 되겠죠. 일단 얘와 얘는 접선, 얘는 미러, 여기를 확인. 자, 미러까지 했고요. 앞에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잘라주면 되겠죠. 네, 잘라줬습니다. 이 부분들은 중심에 일치시키고요. 이제 치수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76.5 여기, 여기 D <coughs> 76.5 라운드 값은 R40 D 40. 아이고, 뭐가 이렇게 확 줄어들어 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 중심 일단 구속을 시킨 다음에 치수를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치수는 밑에서 51.82만큼 떨어져 있는 거, 이것도 넣어주겠습니다. 51.82. <coughs> 그리고 R40 D, 아이고 요것다 40. 그러면 되었고요. 여기 이거는 일단 미리 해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끝에 104.62는 안 해줬다. 이거 해줄게요. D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104.62, 104.62. 네. 아니다. 이게 104.62가 아니네요. 전혀 아니네요. 이 라운드의 값이고 이쪽에 있네요. 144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44. 네. 자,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은 미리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점 찍어 둘게요. 원의 중심, 호의 중심 104.62 이만큼 점 찍어 두고, 그리고 <coughs> 62.88 이것도 점 하나 찍어 두고, 여기의 거리는 D 62.88, 그리고 여기는 104.62, 여기서 104.62. 네, 이렇게 해두고 이거 가운데 거리가 얼마일까요? 이거 거리 없으면 구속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있네요. 8. 요걸 가지고 구속을 시키면 될 것 같다. 자, 해보겠습니다. R45 여기서 호, 중심점 호, 이거에서 여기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더블 클릭, 그리고 라인 올라가고, 그리고 이거 이렇게 R45 호, 이것에 여기랑 여기 D45, 그리고 여기는 D45. 자, 이제 접선 구속 기본으로 해주고요. 얘가 요 정도까지 들어가는데 이 거리가 얼마인지 몰라요. 대신에 여기가 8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과 이게 이 가장 가까운 거리겠죠? 이 dimension으로 안 될 것 같은데 D, 그쵸? <clears throat> 아, 그리고 해주면 되겠다. 이게 8이기 위해서는 여기까지의 거리가 나와 있겠죠? 자, 얼마 해주면 되죠? 45에다가 25.3, 자, 더하기 8. 그럼 해주겠습니다. 한번. 여기 이거랑 이거랑, 아, 이거 이렇게 해줄까? 괜히 어렵게 생각했네. 접선 선택. 네, 원호 접선 거리로 얘랑 얘랑, 아, 이렇게 해주면 되지. <laughs> 8. 네, 기능을 사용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완전 구속이 되어버렸습니다. 미러, 더블 클릭, 미러선, 미러선은 얘를 가지고 확인. 네. 자, 원점 꺼주고. 그러면 다 완전 구속 됐으니까 이제 스케치를 꺼주고 하나씩 한번 만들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laughs> 이거 이쪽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됐죠? 왜 이렇게 됐지? 자, 이렇게 스케치가 다른 평면으로 돼 있을 때는 스케치 평면 재정의를 해주면 됩니다. 예, 평면에서 이 평면으로, 네, 이렇게 해주면 <laughs> 됩니다. 자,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나? 아, 이 extrude 하는 위치가 다른 게 있네요. 네. 이 원 있는 부분을 네, 스케치 한 번만 더 넣어주고요. 자, 여기 30, 여기가 26인데 26은 어떻게 해야 되지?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약간 깎여 있는 듯하게 하고 여기는 round fillet이 돼 있고 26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59 파이만큼 되어 있는 거라고 하고, 자, 여기 네, 59. 네, 여기 했습니다. 요거. 그래서 요만큼 더 튀어나오는 걸로 했고요. 이쪽은 30인데 30이 아니라 26만큼 튀어나와야 되나요? 26만큼. 아, 알겠다, 알겠다. 자, 이렇게 되는 거구나. 26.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extrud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를 어떻게 해주느냐? 일단 얘 모든 걸 대칭으로 해주려고 하는데요. Extrude 얘가 전체 끝에서 끝이에요. 어디냐? 여기 폭 24.9, 24.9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네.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 그리고 맨 위에 extrude 여기는 여기 이게 여기 거리예요. 19.99, 19.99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평평한 부분 해줘야 되겠죠? 평평한 부분의 거리는 14.99. 자, 여기 extrude 여기는 14.99, 14.99, 대칭 전체 거리 확인. 네. 그리고 마지막 요거 빼주는 부분 있죠? 안쪽에 있는 거리는 9.65. Extrude 네. 꾹 눌러서 프로파일 선택, 꾹 눌러서 프로파일 선택. 이거는 9.65, 9.65. 대칭 전체 길이 확인. 그리고 스케치를 꺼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요. 이제 라운드 값은 하나씩 적용해주면 R5, R5 fillet이니까 위아래 R5. <clears throat> 얘 목각기 여기 이게 5. 예쁘네요. 그리고 밑에도 그런가요? R5 밑쪽도 여기다 여기랑 여기도 R5. 네, 됐습니다. 확인. 그리고 이 안쪽 fillet, 여기 chamfer 있죠? Chamfer 1 1만큼 chamfer 모따기 주고요. 여기 여기 1만큼 주고요. 네, 두 개만 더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볼트 구멍 뚫어주는 거. 네. 그리고 옆에 사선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 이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 특이한데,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것부터 해줄게요. <clears throat> 얘가 40도. 아마도 이거의 중심은 여기겠죠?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되겠죠? 40도. 이거 어떻게 뚫어줄까? 40도를 해줘야 되는데 기울어진 평면? 이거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이렇게 해주자. 접하는 평면으로 해서 이거를 해줄게요. 이거를 한 다음에 이 안에서 여기 각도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죠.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40도만큼 갈게요. 이렇게. 맞나? 네, 40도, 40도, 마이너스 40. 네, 이렇게 하면 네, 40 같죠? 잠시만, 이건 90도 간 거고 45도 간 거고 45도 적게 40도, 40도 갖는 걸로. 네, 요 평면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중심에다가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 평면에다가 이렇게 하고 3파이, 3짜리, 그리고 이거는 한 20 하는데 이거의 위치 뚫을 만한 곳 이렇게 가져가야죠. 그리고 이것의 참조는 요 원통에다가 참조를 하면, 그런데 이 위치가 좀 잘 안 잡히네요. 안 잡히네요. 자, 취소하고요. 일단 이 평면을 만들어 준 거는 맞는 것 같고, 이 평면과 평면에서 저 원과 수직인 걸 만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스케치면으로 해서 점 하나 찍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점 하나를 찍어서 여기다가 뚫으면 된다 라고 하면서 점 하나 찍어 줬고요. 그리고 이 평면과 평면에 투영하는 투영 위치를 갖다가 네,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기로 해서 이게 이거의 정중앙에 있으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뭐 여기 이거와 이게, 그럼 얘를 수직으로 하면 중심으로 가지고요. 이거의 길이는 19.99의 절반 D 19.99 나누기 2. 예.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구멍 뚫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 구멍, 그리고 3.97이 아니라 3 3 하고 길이는 충분히 확인됐습니다. 아! <laughs> 잠시만. 이게 뒤쪽 구멍이 뒤로 뚫는 <coughs> 기능은 없죠. 됐어. 그냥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를 네, 여기다가 구멍 한번 더 참조 선택해서 요걸 참조로, 아, 이렇게 뚫면 안 되겠네. 자, 여기 이렇게 두 개 선택해서 extrude 저쪽으로 그냥 네, 구멍 이런 식으로 뚫어주겠습니다. 구멍 뚫렸죠? 뭔가 좀 깔끔하지는 않은데 뚫어냈습니다. 미러로 해서 이 feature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해주면 반대편도 뚫렸고요. 이거 뚫는 거 또 살짝 과제인데 이거 10짜리 15짜리를 뚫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클릭하고요. counter bore 형태, 이거는 10이고 여기는 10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아, 10이고 8이네요. 10이고 8, 10이고 8 그리고 여기 깊이가 얼마만큼 들어오나? 네, 밑에는 M8이네. M8.
네, M8이고 3.3만큼이네요. 여기가 3.3 됐다. 이렇게 뚫면 되는데 문제는 정확한 위치입니다. 위치는 63만큼 떨어져 있는 곳이네요. 참조. 여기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 아니다, 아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아, 이걸 기준으로 할 수 있을까요? 되네요. 이걸 기준으로 63에서 50.6을 뺀 절반, 63 빼기 50.6의 절반만큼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가, 네, 왜 이렇게 자꾸 따라다니네. 네, 이렇게 하고 위아래 센터인데, 네, 여기서부터의 거리가 14.99의 절반이겠죠? 14.99의 절반. 네, 그리고 이거는 아까 다시 63 빼기 50.6, 63 빼기 50.6에 나누기 2 한 위치. 확인, 확인. 확인하는 과정에서 살짝 뭐 틀어졌나 봐요. 다시 63 빼기 50.6, 네, 63 빼기 50.6 나누기 2. 네, 확인. 됐다. 자, 여기까지 되었고요. 여기를 푹 뚫어야 되는데 이거는 네, 파이 10만큼 해서 뚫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안 뚫고요. 그냥 extrude를 해주도록 할게요. Extrude. 여기서 스케치가 있어야 되겠죠? 이거 한번 스케치 형상 투영.
확인. 그래서 이 스케치 면을 이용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만큼? 여기서부터 16만큼 떨어진 데서 쭉 나가니깐요. Extrude 간격 16만큼 6만큼 떨어진 데서 마이너스 16, 그리고 여기서부터 쭉 뒤로 가면 되니깐요. 자, 되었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 두 개를 미러 해주겠습니다. 미러 평면은 여기 확인하면 양쪽도 뚫렸죠. 자, 원점 꺼주고요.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점검을 위해서 네, 약간 <clears throat> 여기 round fillet 같은 것도 있는데 네, 확실한 점검을 위해서 이거 단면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네, 그리고 상단 view 어떤가요? 네, 동일하게 잘 되었죠? 틀린 게 없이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스터디 캐드캠 525번 모델링 완성입니다. 아, 여기 이 부분 빠졌다. 모따기 이거 네, 차분히 보면서 하나씩 해주면 되는 것 같은데 그 도면상에 치수가 없다 라고 할 때 그때가 좀 문제죠. 근데 그 치수들을 유추하거나 혹은 도면을 그대로 밑에다 바탕에 깔고 치수를 유도하거나 해서 그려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빠져있는 필렛까지 해서 네, 525번 도면 완성입니다.